네, 안녕하세요. 만나 반갑습니다. 주신덕입니다. 어, 요, 요거 구독자님이 요 수식을 알려주셨어요. 그래서 여기를 관통하는 신호를 만들고 싶다 이래가지고 저번에 요청해 주셨는데 이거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. 되게 간단해요. 수식 관리자 클릭해 주고요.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, 그리고 그 수식을 복사 붙여넣기 하면 돼요. 요거를 A로 치환해줘요. 소문자 A는 요거 나오죠. 그러면 마지막에 cross up slash C 쉼표 A 하면 끝이에요. 그러면 요러한 신호를 표시해 달라 요런 거고요. 어, 기준선 신호 뭐 이렇게 입력하면 될 것 같아요. 작업 저장, 수식 검증 이상 없다 나오죠. 그러면 요게 어떻게 뜨는지, 어, 요거 바뀌었네요. 모양이. 원래 화살표였는데 다이아몬드로 해볼게요. 이거 업데이트 된 것 같아요. 수식 검색, 사용자 검색 보면은 맨 밑에 우리가 만든 게 있겠죠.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로 뜨네요. 오, 요 어제까지 여기 없었는데 오늘 바뀐 거 보니까 음, 연휴 내일 쉰다고 이렇게 업데이트 한 것 같아요. 원으로도 해보고 별 해볼게요. 별. 어, 이거 괜찮네요. <laughs> 맨날 헷갈렸는데 이 수신호가 이게 바뀌니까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요거 뭐 기준선이래요. 기준선이라는데 저도 뭐 한번 수식 한번 볼게요. 뭐 고가를 갱신했을 때 뭐 표시해 주는 건 것 같아요. 세 가지 선인데 요거를 평균값 나중에 삼 했죠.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때 신호가 뜨게끔 이렇게 표시해 달라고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은 뭐 기준선이랑 비교해 볼까요? 일목균형표. 저도 요거는 지금 봤는데 음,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어떻게 다른지, 신호가 괜찮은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어, 기준선이랑 비슷한데 좀 더 어, 신호가 어, 괜찮은 것 같네요. 기준선보다. 기준선보다 왜냐면 기준선은 이렇게 왔다리 왔다리 하는데 요거는 어, 기준선보다는 타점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요거 만들어 봤는데 요거 어, 요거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. 기준선을 만들고 싶다 하면 수식에서 기준선 수식 요거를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치환해주고 cross up 종가 C 쉼표 A 해주면 돼요. 모든 수식 쓰고 있는 수식 있잖아요. 다 그렇게 만들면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